사실상 차기 대선 행보에 돌입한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유튜브 채널 3프로TV에 나와 경제정책과 관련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지난 대선 때였던 2021년 12월 이후 3년여 만에 같은 채널 출연입니다.
층 정도, 그러니까 한 18억 정도의. 원래 5년 만에 한번 뵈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3년 만에 뵈게 됐네요.
이상해졌지.
야, 그때 뭐
이상해졌어. 이상해졌어.
약간 심각한 표현을 하셨습니다. <laughs>
3%가 나라.
최근 중도 보수를 표방하고 상속세 완화와 성장 정책을 강조하는 등 우클릭 평가를 받고 있는 이 대표는 이번 대담에서도 지난 대선 때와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지난 대선 때 대표 공약이었던 국토보유세에 대해 수용성이 너무 떨어진다며 비판적 평가를 내놨습니다. 국토보유세를 전면 도입해 전국민 기본소득 재원으로 쓰겠다는 공약이었는데 무리한 구상이었다고 자평한 겁니다.
국토보유세 문제도 다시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것도 제가 보기엔 무리한 것 같아요. 수용성이 너무 떨어져요. 반발만 받고 표는 떨어지고 별로 도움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조금 리프레시 한다는 차원에서
예. 별로 도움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잠깐만.
가상
이 대표는 또 종부세와 보유세 등 부동산 세제에 대해서도 세율을 더 높이지 않고 가급적 손대지 않는 것이 좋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부동산은 누른다고 눌러지지 않는다며 투기적 요소는 억제하되 자기 돈으로 비싼 집 사겠다는 건 죄악시할 필요 없다고 말했는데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한 반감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대표는 기업 정책에 대해서도 윤 정부 3년 동안 불확실성이 커지고 경제 여건이 악화됐다며 규제 완화와 기업 지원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laughs>
진짜 많이 변하셨어. 대표님. 그냥 가족회사도 다 규제해! 라고 하는 게 대표님한테 어울리는 방향이었는데.
에이, 왜 이러세요? 그게 오해라니까.
아니, 왜 그렇게 바뀌었어요? 왜?
규제라고 하는 거는 필요 최소한만 해야지 왜 안 해도 되는 데를 합니까?
예.
야, 이 편견입니다.
불필요하게.
그죠?
편견이죠.
예.
제가 얼마나 합리적인 사람인데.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laughs>
이 대표는 자신이 변한 게 아니라 경제 상황과 시대가 변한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은 원래 성장도 당연히 추구하는 정당이라며 지금은 정부 정책의 부재로 한국이 심각한 저성장 국면에 빠져 있는 만큼 차기 정부의 과제는 성장이라는 겁니다. 다만 이 대표는 함께 잘 사는 세상을 향한 꿈만큼은 달라지지 않았다면서 누군가 빠질 수도 있는 사회 안전망이 아니라 촘촘한 사회 안전 매트를 깔겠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지금 1층에 빈집들이 많습니다.
네.
임대 막 내놓고 한 집들이.
문 닫은 집들이 너무 많죠. 네.
네, 굉장히 좀 심각한데 네.
대표님의 경제에 대한 상황 인식을 먼저 좀 한번 들어보고.
그럴까요? 네, 현재 우리 대한민국 경제.
일단 뭐 경제 문제라고 하는 게 경제 영역만의 문제가 사실 아니거든요.
예.
이제 정치가 경제를 규정하는 것도 있고 또 사회 문화 또 사회 분위기 이런 것도 사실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데 저는 일단 정치적 측면에서 상당한 위기 국면이고요. 근데 경제는 불안정을 싫어하잖아요.
네.
예를 들면 현재 상황이 좀 나빠도 예측 가능하면 대응이 가능한데 지금 매우 불안정해서 예측이 안 돼요.
네.
이건 이제 투자를 못하게 되는 원인인데, 근데 정치적으로 매우 불안정하고, 또 한 가지는 사회 전체가 극단주의
음.
뭐라 그럴까, 이게 사실 매우 위험한 상황이죠. 근데 경제 측면만 들여다보면 다 아시는 것처럼 성장률이 이제 곧 지금 1%대로 떨어졌는데 이제 곧 0%대, 그냥 두면 아마 마이너스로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 같아요.
음.
전체 규모는 그렇고, 두 번째는 우리 산업 전반이 뭔가 이렇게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있다, 저 영역이 앞으로 비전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영역이 별로 없어요.
네. 음. 네.
근데 그런 분도 문제인데, 근데 정부 정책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정부 정책이 없다. 정부의 산업 정책, 정부의 경제 정책이 사실상 없다.
음.
부재 상태다.
음.
이게 또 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태풍은 센데 선장은 없고 그냥 선원들끼리 갈팡질팡하는 배 같은 느낌?
음. 음.
음.
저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해요.
근데 또 외부 환경이 뭐 굉장히 녹록치 않죠. 트럼프 정부가 이제 출범한 지 뭐 한두 달 됐습니다만은.
그렇죠. 뭐 파도도 높은데 이제 태풍이 몰려오는 거죠.
음.
음.
근데 그 선장은 없고 해도도 제시되지 않고
네.
음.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이런 상황이죠.
네.
혹시라도 지금 키를 쥐고 계신다면 산업정책은 이런 것 좀 해야 되는데 싶으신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어떤 게 있으십니까?
뭐 대체적으로 얘기하면 일단은 인공지능 중심의 소위 디지털 전환 영역, 소위 첨단 기술 산업, 여기에 이제 집중해야 될 측면이 있을 테고요.
음.
두 번째는 저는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부분이 이제 화석연료 수입 대체라는 측면에서 전 재생에너지 산업이 상당히 비전이 있다.
음.
전 세계가 이제 기후위기 때문에 에너지 전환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집중적인 투자가 좀 필요하겠다.
풍력, 태양광 이런 거 말씀이세요?
뭐 풍력, 태양광, 뭐 예를 들면 전기 저장 장치, 또
네.
음.
송배전망 이런 게 많죠.
네. 여튼 우리나라 경제에 대해서 하여튼 불확실성이 지금 너무 커져 있는 상태고 성장성은 많이 훼손이 좀 됐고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될 정치는 지금 실종돼 있다. 요 정도 아마 진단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일단 최근에 좀 논란이 됐던 것부터 하나하나 좀 그러면 좀 디테일하더라도 여쭤봐도 괜찮으시겠죠?
그렇습니다. 네. 뭐, 네.
네. 아, 예.
모르는 건 뭐 모른다 하면 되니까.
아니, 뭐 그런 거 원래 잘 안 물어보잖아.
<laughs> 아니 우리 또 라이브 보시는 분들도
<laughs> 그냥 하는 거야. <laughs>
야, 언제부터
계시니까 저희
아유, 정프로.
정프로가 뭐 물어봐도 되겠냐고 물어보고,
<laughs>
<laughs>
야, 야.
네, 그러게요.
예를 좀 갖춰야.
예의를
왜냐면 지금 저 슈퍼챗 들어오는 거 보면 예의를 좀 갖춰야 돼요.
<laughs> 어? 야, 정프로가 예의를 갖추는.
갖추는 척 하면서 할 건 다 하고. 네.
<laughs> 예.
이게 굉장히 잔악기라고요.
근데 아무것도 지금 뭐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자본주의가 난. <laughs> 그러니까.
네. 어차피 뭐,
안 적어 오셨어도 돼요? 괜찮아요?
근데 적은다고 외워지는 것도 아니고.
<laughs> 네.
아, 나 질문 날카로울 건데?
하긴 그래요.
아, 상관없어요.
네.
괜찮아요?
하긴 뭐 우리 셋이 또 그 순서대로 할 것도 아니고.
날카로우면 부드럽게 받으면 되죠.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최근에 논란이 좀 많이 되는
네. <laughs>
네.
상속세. 요거 우리 또 이프로님 전문 아닙니까?
예.
아니 뭐 내가 왜?
네. 상속세를 지금 사실은 여당이나 야당이나 상속세 자체로는 크게 이견이 많진 않은 것 같고 다만 그 상한선 요거 조금 낮추는 그게 이제 이견이 좀 큰 것 같고.
네.
상속세 전반에 대한 생각을 좀 알려주세요.
그 상속세에 뭔가 개편이 필요하다.
네.
음.
뭐 문제 있다. 이거는 이제 다 공감하는 바인데 어느 부분을 그러면 손을 댈 것이냐는
네.
어떻게? 예.
완전히 달라요.
음.
음.
이제 언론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어머 비슷한데 왜 싸우지? 이럴 수 있는데
음.
네.
음.
저희들은 상속세 개편이 필요하다. 이제 그 중에서 진짜 필요한 거는 이게 기초공제, 상속세 면세점을 정할 때 28년 전 개발도상국 시대에 배우자 5억, 일괄공제 5억, 그래서
네.
음.
10억까지는 상속세를 면제해 줬어요.
음.
뭐 그 외에 뭐 이런저런 것도 있긴 할 텐데, 근데 지금까지 이게 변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제가 이 상속세 기초 일괄공제를 좀 손봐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2023년도인가 서울에 이 갑자기 상속 대상자가 된 사람이 15%대인가 늘었대요.
네.
갑자기.
음.
그런데 그 왜 그러냐? 집값이 올라서 그런 거죠.
네.
28년 전에 집값은 서울 집값은 다 10억 미만.
네, 네, 네.
그래서 집 한 채 가지고 있는데 뭐 부모님이 돌아가신다든지 또 남편 또는 아내가 사망했는데 내 집 상속받는 세금 없으니까 그 집에 살 수가 있었는데
네.
네.
지금은 집값이 다 10억을 넘기 때문에 아버님 또는 어머니 또는 남편 아내가 사망했다.
네, 네.
슬프잖아요.
음.
그 조상을 치렀어. 그 다음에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음.
집을 팔아야 돼요.
집을 팔아야 돼.
네.
그래서 실제로 이것 때문에 서울에 못 살고 이사 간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소송도 많이 걸리더군요.
그러니까요.
형제들 간에.
이건 잔인하잖아요. 저는 이게 경제적 정의? 뭐 이런 관념도 있긴 한데 잔인하다.
네.
국가 정책이라고 하는 게 개인한테 고통을 주면 안 되거든요.
음.
네.
부모 뭐 배우자 떠난 것도 억울한데 그 집까지 내가 떠나야 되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래서 손을 봐야 되는데 그래서 계산을 해본 거예요.
네.
계산을 해보니까 배우자 공제 10억 정도에 일괄공제 한 3억 정도 올려서 10억을 18억으로 하면 거의 대부분 서울의 웬만한 집들은 다 해당이 되더라.
10억 8억. 예.
중산층 정도라면.
예. 저는 원래 20억 하려고 했는데 임광현 의원이 18억 정도가 적정하다고 계산을 해줘서
네.
아, 국세청 출신.
했지만, 네, 그러니까 그런데 그건 우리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대개
<laughs>
네.
18억에서 20억 정도면
아.
지금 국민의힘은 20억 주장하고 있죠.
적정하겠다.
그래서
그건 여당과 차이 없는 거죠?
근데 좀 내용이 좀 달라요.
별 차이 없다는.
달라요?
네, 내용이 자녀 공제를 5천만 원인데 이걸 5억으로 하자.
아, 네네네.
뭐 자녀 수에 따라 좀 다르고 그쪽이 20억 하자는 얘기는 좀 다릅니다.
음.
정확하게 보면. 다 나중에 한번 알아봐 주시고요.
아니, 절대 금액의 문제는 아니다.
<laughs> 그쪽에서 네, 그쪽이 주장하는 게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예. 예.
50%로 되어 있는 과표 구간을 40%로 낮추자.
예.
즉 50% 구간 한 개를 없애버리자.
네.
아, 최고세율.
최고세율 하나를 없애자.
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지금 30억 이상이 50% 세금을 내게 돼 있는데 기초공제를 하고, 그러면 기초공제를 우리 주장대로 하면 18억 공제하고 30억이니까 48억이잖아요.
음. 네. 음.
그러면 대충 한 50억 또는 뭐 시가 계산하면 한 50억, 60억 사이? 이 정도부터 이제 50% 세금을 내는데 이 대상자가 1,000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아, 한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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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초거대 자산가들, 재벌들.
네. 근데 예를 들면 그 이상이 되면 예를 들면 뭐 500억, 1000억 이렇게 된 분들이 몇백 명 계신데 그거를 10%포인트 깎아주면 50억, 100억씩 꼭 깎아줘야 되냐.
네.
그게 급하냐.
아, 네네네네.
세수도 좀 부족한데. 뭐 그런 얘기로 부딪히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음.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그 최고 상속세 세율은 일본 다음이고 우리나라의 상속세 매기는 방식은 유산 취득세 방식이 아니라 유산세 방식이어서 한 말씀하셨던 한 3, 40억 정도 혹은 50억 정도 재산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전 세계 어딜 가도 우리나라보다 상속세 많이 내는 곳은 없는 게 현실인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게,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상속세가 좀 낮은 나라들은 대개 소득세 비율이 좀 높아요.
음,
세율 좀 높죠.
예, 우리보다 높아.
조금 높죠. 네.
예, 그리고 상속세율이 높은 데는 소득세율이 좀 낮은 나라들이에요. 예, 그걸 일괄적으로 비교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혹시 소득세율을 좀 높이고 상속세율을 국제표준에 둘 다 맞추는 아는
음.
저는 만약 그게 국민들이 동의하시면 그게 더 현실적이라고 보죠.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야, 소득세 여기서 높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소득세 여기서 높이면.
그러니까 그
아, 그 본인 생각만 좀 하시네.
네.
소득세가 예를 들면 저는 근로소득세는 지금 손을 좀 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요.
네.
어떻게요?
근로소득세가 이것도 똑같아요.
예.
과표에 따라 누진되게 돼 있잖아요.
예.
음.
근데 이 누진 구간은 똑같이 그냥 있어요. 근데 이것도 16년 전에 만들어 놓은 구간인데 물가가 오르잖아요.
아,
그 명목 임금이 오르잖아요.
예. 예.
실제 임금은 안 올라요. 근데 세금은 늘어요.
음.
왜냐면 구간이 이 구간이 있다, 이 구간이 자꾸 올라가니까.
구간이 물가 반영 안 하니까.
그죠? 사실상 증세인 거죠, 이건.
그냥 강제 증세를 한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증세를 당한 거죠.
그쵸. 나라가 올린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올라갔으니까, 물가가.
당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저는 정부의, 저는 이런 게 정부의 도덕성 문제라고 봅니다.
예. 음.
정책에도 도덕성이 있거든요.
네.
사실 알면서 모른 척 한 거예요.
음.
왜냐하면 월급쟁이들은 봉이니까.
음.
쉽게 거둘 수 있으니까.
말이 없으니까.
예.
월급봉 딱 떼면 느낌이 잘 없거든요.
근데 그거 그렇게 된 지는 굉장히 오래됐는데 왜 그동안에는 그 얘기 안 하셨어요?
오래됐죠.
양쪽 정부 모두.
제가 뭐 그 얘기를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잘못하면은 무슨 포퓰리즘 소리를 요새 다 포퓰리즘이라고 공격하던데 지금 이게 논쟁이 된 이유는 법인 세수하고 개인 소득세수가 역전돼 버렸어요.
네. 아, 그랬죠.
개인 소득이 많아졌죠.
아, 이게 비중이.
음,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법인세도 올리긴 올랐는데 비율은 똑같거나 오히려 떨어졌는데
음,
네, 네.
개인 소득세는 우상향을 해가지고 드디어 일종의 골든 크로스가 돼버린 거예요.
음.
그 골든 크로스.
역전돼 버린 거예요.
네.
이게 왜 어떤 문제를 만드냐면 소위 급여 소득을 통한 중산층 양성을 막은 겁니다.
네.
그냥 소득은 오르지 않는데 실제 오르지 않는데 세금을 자꾸 올라가지고 저희 계산을 해봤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물가를 반영해가지고 원래 상태로 하면 과표를 좀 조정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물가 따라 과표도 물가 따라 올려야 되는 거죠.
네.
예.
이렇게 했을 경우에 연간 손실 규모가 한 10조에서 한 12, 3조까지 난다.
음.
그 나라가 벌어들일 세입이 그렇게 줄어드니까
줄어든다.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까지 매년 십몇 조씩을 월급 생활자들이
음,
더 냈다.
자기도 모르게 더 냈다.
음.
아.
그래서 이게 결국 법인세하고 역전되게 돼버렸는데 이게 지금 당장 문제를 제기해서 교정을 하면 세수 결손이 너무 많아요.
네.
음.
그렇겠죠.
감당이 안 돼, 지금. 예, 그래서 좀 미안하지만
그렇겠죠, 당연히. 예.
네.
좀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좀 감내할 정도 수준에서 좀 조정해 나갈 필요는 있겠다.
음, 음,
자본시장 관점에서 주로 상장 기업들을 저희가 많이 모니터링 하니까요.
네.
네.
근데 이제 세태가 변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어떤 기업, 시가총액이 500억, 1000억, 2천억 되는
네.
음,
회사들을 통상 우리가 중견기업들 이렇게 보는데, 그거를 2세 상속을 자기 지분만큼 하면 두 번 상속하면 세금을 제대로 성실하게 낸
네. 네. 네.
아.
사람들은 그 회사로부터 지분을 거의 확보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그래서 결국 그게 상속이 아닌 상황으로 그냥 매물화되는, 그래서 일본도 그걸 굉장히 오랫동안 경험했거든요.
네. 네.
상속 부재 기업에 대한 이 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
네. 소위 가업승계.
가업승계하지 않으려는 그런, 실제로 자본시장에도 M&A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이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네.
현금화해서 다 주세요, 이런 건데, 이런 부분을 고려하자면 지금 중산층 정도, 그러니까 한 18억 정도의 상속세 완화, 이거는 많은 사람이 혜택을 볼 수는 있는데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 기업 경영 또 이 자본시장에 관련해서는 조금 더 전향적인 정책이 필요하지 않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중소기업 경영 소유하신 분들이 이제 자녀 세대한테 물려줘야 되는데 세금이 너무 많다.
예.
결국 못하지 않냐. 상속세 내느라고 다 주식 지분 팔면은 경영권 확보가 안 된다. 뭐 그런 주장이잖아요.
네.
뭐 일리가 있죠.
그래서 사실 가업승계에 대한 그 기초공제라고 그럽니까?
예.
그게 지금 현재 600억으로 올라가 있어요. 600억까지는 세금이 없죠.
음.
가업승계를 하면. 예.
네, 네. 근데 그거를 지금 1000억 이상으로 올리자. 지금 이게 이제 국민의힘 쪽 주장인데 지금 600억으로 올린 지도 몇 년 안 됐어요.
네.
그래서 너무 급격하다.
음.
음.
저게 저희 생각이죠.
음.
필요성을 인정하는데 지금 600억으로 올린 지 내가 한 2, 3년?
네.
3, 4년 됐나? 뭐 그 정도.
음.
음.
근데 와서 지금 더블에 더블 이렇게 하는 건 좀 너무 심하지 않냐? 이제 그 생각은
음.
그러니까 고민은 하고 계시나 속도가 너무 좀 급하게 가고 있으니.
하고 있죠. 그래서 너무 빠르. 예. 지금 현재 600억까지는 세금 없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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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말씀하신 600억 정도, 500억, 600.
상법 개정안 통과하고 하면 주가도 많이 오를 거고. 주가 많이 오르면 금방금방 600억은 넘어갈 텐데 시가총액은 많이 올려주실 건데 세금은 너무 빨리 올리면 안 돼.
<laughs> 주가가 올라 세금이 오르는 거는 뭐, 네. <laughs>
그러면 어떡하죠?
그때 가서 생각해 보죠. 주가가 정말로 한 2배쯤 오르면, 네, 그때 가서 고민을.
<laughs> 아니 근데
국가의 총 세수 목표가 있잖아요.
네.
예.
거의 맞춰야죠. 근데 지금 국가 세수가 너무 부족해서
네네.
음.
좀 필요한 최소한의 일도 못하는 상황이고, 기본적인
아.
음.
SOC 투자라든지, 예를 들면 R&D 지원 투자 이런 것도 사실은
음.
네.
어려운 상황인데 마구 깎아주는 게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상장 기업들이 그 CEO나 누가 꼭 반드시 오너가 다 CEO 계속 아들한테 손자한테 계속 3대 4대 5대 물려줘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상황 봐서 훌륭하십니다. 정 프로님.
아니, 저는 그래서
<laughs>
오.
당연히 물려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 아닌가. 그 사람들이 무슨 경영 능력이 얼마나 있어서 그 많은 주주들의 이익을 다 보호할 것이며 아니면 그 직원들의 앞으로 생계를 잘 책임질 사람이 반드시 그 아들이거나 손자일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이 프로님 그 있잖아요.
네.
그런 얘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실 가업 승계를 하는데 예를 들면 회사의 자산 가치가 너무 커서 세금 부담이 된다. 이유가 또 하나가 더 있는데 대한민국은 그 배당을 안 해서 그래요.
음.
네.
음.
배당을 안 하고 다
음,
예.
쌓아놓으니까 <laughs> 이게 상속될 금액이 너무 많아요.
음,
예.
그래서 사실 배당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소위 배당 성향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아,
예.
네,
이게 우리나라는 중국보다 낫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중국보다 낫대요.
아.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악순환이에요.
그게 이제 아시겠지만 악순환이죠.
근데 그 배당 성향이 낮은 것도
왜냐면
네,
사실
상속세 내려고 모아놓는 거니까.
<laughs> 상속되려고 하나.
아, 그런 거예요, 진짜.
<laughs> 우리나라가 고도 성장을 하는 그 역사적인 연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예,
어.
배당을 모든 소득과 합쳐서 종합과세를 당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문제.
예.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문제가 있죠.
예,
예.
그러니까 배당 성향이 낮은데, 하여튼 여러 가지가 얽혀 있는데, 배당 성향이 낮으니까 주식을 사가지고 배당 받아서 생활비로 쓰는 게 불가능해요.
음.
예.
미국이나 이런 데 다 주식 사서 배당 받아서 생활비로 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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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웬만하면 주식 투자를 해요.
네.
아,
그러다 보면 소위 저 BPR이라고 그럽니까?
저 PBR.
그런, 예, 뭐, 그거는 사실은 투자를 한 가치가 있잖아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투자 안 해요. 왜냐면 배당을 안 해주니까.
음.
아, 아,
그렇죠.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많으니까. 배당 안 해주니까.
근데 이게 또 악순환이 돼가지고 배당을 안 해주더라.
네.
음.
주식 투자하지 말자.
음.
배당해주는 회사로 가자.
음.
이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좀 침체되죠.
음.
그래서 이거를 좀 구조적으로 좀 바꿀 필요가 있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네네.
네.
그 요즘에 그 주식시장 얘기하셨으니까 사실 상법 개정에 대해서 관심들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배당을 좀 많이 해줘야 된다.
작년 연말부터.
네.
근데 상법 개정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오리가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물 밑에서는 열심히 <laughs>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뭐 하고 계십니까?
음.
예.
지금 이게 법사위 소위도 통과했고
예.
음.
법사위에서 의결한 본회의는 곧바로 되거든요.
예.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당이랑, 예.
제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왜 이거 자본시장법을 개정해야 돼요, 원래는요.
예.
왜냐하면 자본시장법은 이 많은 이해관계자, 특히 소액 투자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피해보니까 지금 바꾸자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일반 회사, 예를 들면 가족 4명이서 주주인데 그런데 적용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그 사람들끼리 뭘 하든지
예. 예.
그렇죠.
관여할 필요 뭐 있어요. 상법을 개정하면 거기까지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상장회사, 등록회사를 규제하는 자본시장법을 개정해야 되는데 이 자본시장법 개정의 담당 상임위가 여당이 상임위원장인 정무위예요.
아. 아.
정무이죠. 네.
아.
거기는 무조건 안 합니다.
네.
일단 안 하고 봐요.
아, 그래요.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는 상법을 개정을 하면 법사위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
아.
법사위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본시장법은 이제 상장사를 대상으로 이렇게 효력이 있는 거고, 그래서 상법은 모든 기업이라
그렇죠. 예. 모든 유한회사, 합자회사까지 다 적용이 되니까.
사실은 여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하시는 거군요.
아, 그런 속사정이 있어.
그 안에다가 예를 들면 그런 억울한 상황이 생기지 않는 단서 조항을 넣어야 되는데 복잡하죠. 그래서 얘기가 복잡한 거예요.
아, 네.
음.
그래도 해야 되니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자, 그렇게 하면 정말 좋은 회사가 자본시장으로 안 나오고, 야, 절로 가면 우리만 뒤집다 당한다.
음,
그냥 가족회사 혹은 소유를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예. 그 회사가 공개를 했는데 내가 불법 행위를 못하게 될 거니까 상장하지 말아야지.
음.
이런 회사는 상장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음.
<laughs> 그렇잖아요.
근데 요거는 근데 그
이건 불법을 막자는 거잖아요.
음.
여당에서는 예, 네,
주주를 배반하는 행위.
아니, 그러니까 상장회사, 비상장회사를 차별적으로
예,
음, 음.
상법의 관점에서 예를 들면 지배구조라든지 주주의 권익을 차별적으로 대우한다면 그만큼 공개된 회사, 그걸 굉장히 촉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가는 데 있어서 굉장한 장애물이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해당 소위, 해당 법사위의 문제냐 정부의 문제냐가 아니라
글쎄요.
음,
한국에 존재하는 모든 회사에 주주의 호혜적인 한 표, 한 주식을 한 주식, 한 표씩 행사하는 그 상법개정 이사 충실 의무를 똑같이 해야 된다라는.
똑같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상법으로 개정하는 게 맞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뭐 틀린 말씀은 아닌데 가족회사 이런 데까지 굳이 할 필요가 있냐.
예. 예.
음.
그런 얘기죠. 예를 들면 뭐 전자투표 의무화, 뭐 예를 들면 감사 뭐 선정의 절차를 뭐 어떻게 하고 복수투표권 뭐 인정하고 복잡하잖아요.
네.
근데 뭐 가족끼리 4명이서 다른 부부가 주식회사 하고 있는데 뭐 그것까지 <laughs> 적용돼 할 필요 없잖아요.
근데 진짜 진짜 많이 변하셨어. 대표님. 그냥 가족회사도 다 규제해! 라고 하는 게 대표님한테 어울리는 방향이었는데.
에이, 왜 이러세요? 그게 오해라니까.
<laughs> 왜 그렇게 바뀌었어요? 왜?
규제라고 하는 거는 필요 최소한만 해야지 왜 안 해도 되는 데를 합니까?
예.
아, 이게 편견입니다.
불필요하게.
그죠?
편견이죠.
예.
제가 얼마나 합리적인 사람인데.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laughs> 이상해.
<laughs>
어.
그 세금 문제 한 가지만 더.
네.
네.
아까 그 배당을 우리 그 기업들이 안 한다.
<laughs>
특별히 상장 기업들이 안 한다.
네.
사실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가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잖아요, 대표님.
그러죠.
그죠?
예.
그런데 우리나라의 세법 체계는 가장 안전한 투자, 즉 은행에서 예금을 할 때의 세금과 내가 위험 자산에 투자해서 그 경영의 결실로 받는 배당의 소득세 같단 말이죠.
예금, 네. 아, 그 일리 있는 지적이네요. 난 그 생각 못 해봤는데.
예. 그걸 차등화하던가 아니면 제 생각은 종합과세를 하잖아요.
훌륭한 생각이네요. 예.
거의 그쵸.
그래, 똑같아. 예.
똑같이 넣어서 종합과세를 하는데 차라리 주식에서 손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일리 있으십니다.
주식에서 손해본 거를 예를 들면 주식에서 네가 해서 손해봤다? 그럼 이 손해본 금액을 안전자산에서 투자해서 내야 될 이자가 소득세가 있지 않습니까?
이익 받더라도. 어.
여기서 그럼 차감을 해주든가.
제가 오늘 나온 보람이 있네요. 그건 정말 제가 생각 못했던
예.
아, 그렇습니까?
건데, 근데 위험자산 투자에 대한 소득과
네.
예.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 뭐 투자도 아니죠, 그거는.
예.
그 소득의, 예를 들면 세율이라든지 이건
배당이,
예.
좀 조정 고려할 필요가 있겠네요.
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나라는 거의 모든 자산이
그 합리적이네요.
음.
부동산과 은행의 예금으로 돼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물꼬를 터서 자본시장으로 흘러가게 하고 그렇게 해서 뭐 대표님 요즘 성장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니까 자본시장이
네.
음.
활성화되면 성장의 촉진제가 될 수도 있겠다.
좋은 생각이십니다.
예.
예.
그래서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할 때 이자소득을 넣는 것은 오케이.
분리를 좀 해야 되겠네.
예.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별도의 분리과세를 하면 배당을 하더라도 대주주는 종합과세를 하면 50%가 세금이니까 이거 뭐 100억을 배당해도 나한테는 50억밖에 안 오는 이런 상황이니 그냥
분리과세를 하자.
음.
그러죠.
쌓아뒀다 나중에 아들 상속세에 쓰자고 하는 그런 악순환이
네.
음.
조금 좀 줄어들지 않겠나 하는.
그러니까 이제 아들 상속세에 쓰려면 그것도 상속해줘야 되는데요. <laughs> 어쨌든 그건 좀 다른 얘기인데,
네네네네네.
네네, 예, 예, 예.
하여튼
그래서 요거 하나는 저 메모하셨죠?
뭐요?
방금 말씀드린 거.
아, 그건 기억해놨어요.
아, 기억하셨어요?
아, 저는 합리적인 거 금방 수용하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배당 소득세를 원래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이 맞아요.
네. 음.
그 2천만 원인가 넘으면 또 다른 것까지 합쳐가지고
그렇죠. 네.
네.
49.5%를 내야 되니까.
그렇죠.
차라리 배당을 하지 말자. 그리고 뒤로 빼잖아요.
음.
부당거래.
음,
예.
이게 예를 들면 기업의 불법 행위를 조장하는 꼴이에요.
예.
그래서 뭐 이상한 회사 만들어가지고 막 빼내잖아요. 그러다 걸리면 배임죄 걸리고.
음.
음.
그래서 이런 거 다 정리하자. 깔끔하게 배당을 해주자.
음.
네네네.
그런데 세금이 너무 많으니 이거 원래 그래서 원래 금투세를 도입하면 이걸 배당소득세도 금투세로 넣어가지고 22.5%인가로 바꾸려고 했잖아요.
네.
네.
음, 음.
사실은 그렇게 됐어야 되죠.
음.
그러니까 지금도 그걸 지금 못하게 됐으니까 폐지해가지고 지금도 그러면 제가 그런 시뮬레이션을 해보라고 지금 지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예를 들면 저는 배당을 권장해야 된다고 봐요.
네.
그래야 국내 주식시장이 살아요.
예.
음.
그런데 배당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낮춰버리면 국가의 재정 수입이 줄어들잖아요.
음.
지금 너무
네.
뭐 일부, 예, 뭐,
너무 형편이 어려우니까.
음.
근데 반면으로 배당소득세를 낮추면 세금 부담이 적으니까 배당이 늘어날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죠.
음.
예.
주식 투자도 늘어날 가능성이 많아요.
네.
주가 오를 겁니다, 그러면.
그럼 주가가 오를 이익이 있죠.
예.
네.
그럼 그걸 상쇄할 수 있느냐를 지금 저희가 시뮬레이션으로 조사를 하고
음.
아.
네.
있는 중입니다.
네네네.
음, 음,
되면 그것도 논의를 좀 해봐야죠.
예.
상법 개정이라든지 아니면 좀 현재 정치가 좀 안정화되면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형성될 거라고 판단하시죠?
지금 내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어렵고요. 그리고 중소기업 자영업자들이 정말 IMF보다 더하다는 얘기가 실감이 날 정도인데, 그래서 예산을 작년에 통과를 했습니다마는 그때도 단서 조항이 있었습니다.
심각합니다. 네. 네. 네.
경제 상황을 봐서 추경하면 되지 않냐, 그죠?
네.
그래서 대표님 생각하시는 추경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되면 될고, 또 추경을 하더라도 이걸 잘 써야 될 텐데 어느 분야에 우선적으로 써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네. 지금 저희는 이제 추경을 30몇 조 정도 해놨어요. 근데 제한이죠. 근데 그 중에 뭐 우리가 하는 거 이거 마음에 안 든다고 저쪽이 극렬하게 끝까지 반대하고 그거 안 빼주면은 추경 못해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잖아요.
예.
음.
그럼 포기해줘 어떡하겠어요. 어쨌든 그런 거 조정한다고 보면 실제로 한 20조 좀 남짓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그런데 이 경제라고 하는 게 소위 3주체라고 하잖아요. 3%도 있지만 기업, 가계, 생산, 소비, 그다음에 재정 담당하는 정부, 이
예.
네네.
3개 영역이 있잖아요. 크게 나누면.
네.
네.
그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온 얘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계와 그 기업 영역에서 경기 과열이다. 그럼 정부 부분이 나서서 과열을 시켜줘야 돼요. 살짝 눌러줘야죠.
음.
왜냐면 이게 나중에 다 문제가 되니까. 그럼 정부가 예를 들면 가계 기업 영역에 경기가 침체가 심각하다.
음.
그럼 정부가 나서서 부축을 해줘야 돼요.
음.
예.
어떻게?
세금이 안 들어오는데 세금이 더 줄잖아요.
네.
불경기니까.
네, 네, 네.
그럴 때 허리띠 졸라매자 이래버리면 허리띠 졸라매다 사람 죽어요.
어,
이럴 때 재정을 투입해서 SOC 투자를 한다든지 교육 지원을 한다든지 뭐 소비 지원을 한다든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마중물을 좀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이게 원래 대공황 때 했던 거잖아요.
음,
교과서에 다 배운 거예요. 근데 이 정부는 들어와서 경기가 침체가 되니까 건전재정 노래를 부르면서 돈을 안 쓰기 작전을 한 거예요.
음.
음,
필요 최소한의 투자도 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 잠재성장률 이하로 성장을 하면 그 간극을 재정으로 메워서 주면은 경제가 덜 망가지잖아요.
음,
이것조차도 안 했어요. 결국 정부가 재정을 통해서 경기를 살리거나 유지라도 해야 되는데 정부 부문 때문에 경제가 나빠졌습니다.
네.
이거를 채워야 된다. 그러니까 한국은행 같은 경우도 추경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음.
한국은행 원래 실물 부분에 관여하지 않는 조직이에요.
그렇죠. 네.
거기는 금융 부분에 대해서 이자율, 소비, 물가 관리하는 데지 무슨 생산을 어떻게 해라, 투자를, 재정 얘기하면 안 되는 데입니다. 하면